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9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9월이 가는 게 좀 아쉬워요. 9월이 오는 소리를 갑작스럽게 들었는데 벌써 9월이 가는 소리를 듣고 있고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선선해졌어요. 그래서 저도 감기 때문에 조금 고생을 합니다. 목감기가 들어서 표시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냥 조금 추운 거 있죠. 그냥 조금 몸이 안 좋은 거 있죠. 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말에 여름 내내 판매했던 아이들 떨이를 했어요. 근데 아직 입금 안 하신 분이 한 두세 분 계시는데, 내일은 택배 발송이 안 돼요. 어차피. 그러니까 내일까지 기다려보고 입금이 안 되면 다시 여러분에게 떨이를 몇 점 준비, 입금 안 된 아이들 떨이를 준비하기로 하고요. 오늘 그 떨이분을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야멸찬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9월의 마지막 날 선물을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지 기대해 주십시오. 첫 번째 아이는 산토방입니다. 너무 이뻐요. 마치 우리 한국 경복궁에 있는 그런 한복의 전통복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 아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리본이 있는 아이가 있고 이렇게 문양이 있는 아이가 있는데 저는 문양 있는 아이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문양 있는 아이만 쏙쏙 골라왔습니다. 자, 날렵해요. 날렵한 몸매를 가지고 있어요. 입구는 10.5cm, 키는 11.5cm 됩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구멍도 크고 다리도 있고, 여기 산토방의 특징이죠. 전에 하얀색 테두리를 둘러서 다육이가 익어가는 계절, 다육이가 물들면 더 돋보이게 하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16,000원짜리죠. 3개에서 48,000원이에요. 48,000원인데 이 아이도 산토방이에요. 요런 나풀나풀한 요런 모양을 산토방에서 많이 만들죠. 이 아이도 문양이 약간 우리나라의 고풍스러운 문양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같이 드릴게요. 입구는 8.5cm, 키는 7cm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짜리예요. 자, 뒤 아이가 48,000원입니다. 48,000원에 택배비 2,000원 내시고 16,000원, 요 두 아이가 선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정수분입니다. 요 사각형의 이렇게 이쁜 아이가 나왔는데요. 저는 이 모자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털실로 짠 모자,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런 털모자, 왕방울 달려있는 모자가 이뻐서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렇게 세트로 가져왔어요.
입구는 8cm, 키는 8.5cm입니다. 자, 이 아이가 45,000원짜리예요. 정수분은 약간 가격대가 있죠. 자, 이렇게 두 개 해서 90,000원입니다. 90,000원인데 제가 다른 아이들은 선물을 드리니까 이 아이는 할인 많이 해드릴게요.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다빈에서 나온 16,000원짜리 캐릭터분입니다. 어떤 여사님께서 이 아이를 사가시었는데 너무 이쁘다고 또 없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점 준비를 해보는데요. 4개 있습니다. 이쁜 아이들만 골라오니까 4개 됐는데요. 여기는 배경이 많이 있는 그런 아이죠. 자, 여자와 남자, 그녀와 그 남자, 이렇게 두 개 3번이고요. 이쁜 언니, 여기는 캐릭터가 더 부각돼서 나왔어요. 이렇게 두 개, 요 아이 3,000원짜리 뽀뽀하는 요 아이, 네덜란드 인형 같죠? 자, 요 아이를 이렇게 하나씩 드릴게요. 여기도 요 아이 하나 가고요. 여기도 이 아이 하나 갑니다. 네, 한 분이 요 두 아이를 다 가져가시면은 인형이 두 개일 때는 상관이, 두 개가 뭐 좋다 하시는 분은 상관이 없는데 두 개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그 네덜란드 그 풍차가 그려져 있는 네덜란드 그 고유의 신발이죠. 요 아이로 바꿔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져가셔도 되고 신발로 가져가셔도 돼요. 인형이냐 신발이냐 선택입니다. 자, 5번은 다육공방 20,000원짜리 준비해 드릴게요. 입구는 10cm, 키는 9.5cm입니다. 요 아이는 꽃장포예요. 꽃장포. 제가 중학교 때 우리 중학교 그 제일 으슥한 곳 뒤편 화장실 앞에 꽃장포가 가득 피어 있었어요. 그래서 유리창 청소하다가 그 꽃장포에 홀려서 정신 놓고 바라봤던 기억이 나고요. 이 아이는 봄의 여왕이죠. 튤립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속박이에요. 다인공방은 속박이고 20,000원짜리 두 개에서 40,000원인데 10,000원 할인해서 30,000원에 드릴게요. 아이는 5번 되겠습니다. 이 본토에서 늘씬한 미스코리아가 <laughs> 나왔어요. 자, 요렇게 다리가 늘씬해요. 다리가 한 4cm 정도 돼요. 입구는 9cm, 키는 12.5cm 됩니다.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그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다 가져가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가지 가져가셔도 돼요. 또는 이렇게 두 가지 가져가도 됩니다. 15,000원짜리예요. 두 개 하면 30,000원, 세 개 하면 45,000원인데 세 개 하면 40,000원에 드릴게요. 자, 거기다가 이렇게 요 허전한 곳을 메꿀 수 있는 신발 하나 가겠습니다. 45,000원에 신발 하나 6번입니다. 준비한 아이는 동일분입니다. 이 화분이 여러분한테 은근 인기가 있어요. 왜냐하면 가성비가 좋아서 그래요. 그리고 외모도 이쁘죠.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놨으면서 여기 7번, 8번 붙여놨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이뻐요. 보시면은 요런 모양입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프릴이 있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인데요. 입구는 14cm, 프릴이 있어서 14cm예요. 창 같은 거 또는 멀로 같은 아이 얹어 놓으면 너무 이쁘겠죠? 그리고 합식에도 이쁘고요. 11cm 됩니다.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자, 이렇게 15,000원짜리입니다. 요 아이 하나. 이렇게 해서 30,000원에 이렇게 하나, 7번이고요. 이렇게 하나 8번 되겠습니다. 자, 복잡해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자, 7번 30,000원에 인형이 갑니다. 8번 30,000원에 인형이 갑니다. 9번은 45,000원에 꽃가심과 인형이 같이 가는 거예요. 자, 10번입니다. 10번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분홍색과 노란색 볼에다가 이렇게 12,000원짜리 사각 롱분이 함께 가요. 입구는 8.5cm, 키는 10cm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를 넣어서 54,000원인데 50,000원에 드려요. 제가 왜 요 아이는 따로 판매하고 요 아이는 같이 판매하냐면, 요 아이는 작년 겨울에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요 아이를 따로 판매를 하고, 작년 겨울에 요 아이를 구매 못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구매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10번 54,000원짜리 50,000원에 드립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꽃향기 분입니다. 자, 요렇게 입구가 8cm, 키가 7.5cm인 아이 하나, 또 이 아이는 입구가 8cm, 키가 8cm인 아이 하나, 자, 이 아이는 입구가 8cm, 키가 9cm인 하나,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모양도 제각기 다릅니다. 근데 테두리를 노란색으로 둘러서 왠지 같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동질감도 있고 막 이래요. 12,000원짜리, 21,000원짜리 3개를 21,000원짜리 3개를 세트로 묶어서 많이 할인해 드릴게요. <laughs> 자, 3개 하면 63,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립니다. 11번 요 아이 득템이죠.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영화토 수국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주황색과 붉은 톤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밑구가 8cm, 키가 10cm 됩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15,000원짜리 두 개에서 30,000원이에요. 이쁘죠? 거기에다가 영화토가 없어서 요 아이를 같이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7.5cm, 키는 13cm 되는 읍내꽃분 롱분입니다. 호리병 스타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호리병 스타일 만원짜리입니다. 요렇게 3개 하면 6만원이 되죠. 요 아이 2개 3만원, 요 아이 하나 3만원에서 6만원인데 이렇게 3개 해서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12번입니다. 꽃향기분이에요. 가라꽃입니다. 이렇게 노란 가라꽃, 주황색 가라꽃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 아이는 약간 레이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옆으로 길어요. 그래서 코너 리토스 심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입구는 9.5cm, 6.7cm 작은 철화가 있어도 좋고요. 코너 리토스 또는 오로라, 요즘 오로라 너무 이뻐지는 계절이죠. 그런 아이 심어주시면 돼요. 2만원짜리 두 개에서 4만원입니다. 자, 여기에는 너무 이쁘지 않나요? 하트 러브 러브 하나예요. 근데 이 아이가 8,000원짜리입니다. 저 이 아이 보면서 화분보다 더 비싸요. 그 얘기를 했어요. 화분보다 더 비싼 요 장식용 두 개 16,000원이에요. 이렇게 전체에서 56,000원인데 50,000원에 드릴게요. 13번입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요 4개 그림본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여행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가을, 이렇게 화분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만나봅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11cm. 워낙 많이 판매를 하셔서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14번입니다. 봄은 요런 강 호숫가의 마을, 우리 집. <laughs> 우리 집이에요. 그리고 여름은 시원한 계곡, 가을은 옆집 동네, 겨울은 그 인사 가고 싶은 그 어르신 댁. <laughs> 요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4개에 26,000원짜리 4개니까 102,000원인데 90,000원에 드려요. 저 이 아이는 14번이고요.
자, 이 아이는 15번이에요. 가격 똑같고 사이즈 똑같아요. 황금지붕 <laughs> 초가집이 있는 마을, 여기는 등대가 있는 마을이에요. 바닷가 같죠? 그리고 목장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정말 목장길이죠. 요런 모습은 15번이에요. 자, 역시 9만원 되겠습니다. 마지막 준비한 아이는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에 그동안 많이 판매했던 아이죠. 입구는 12cm, 키는 12cm. 이렇게 파란색, 분홍색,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풀세트로 준비해 드릴게요. 여기에 요 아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 이 아이가 왜 그냥 가냐면 여기 살짝 이렇게 움직이다가 제가 톡 쳤나 봐요. 요런 모습인데 심어 놓으면은 그렇게 표가 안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흠이 있어서 제가 그냥 드리는 거예요. 입구는 10.5, 키는 17cm. 자, 이 아이 하나는 그냥 덤. 이렇게 해서 5만원. 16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